안녕하세요. 은소아 청소년과의원 이재은 원장입니다. 오늘은 얼굴에 생기는 흑자의 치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흑자는 얼굴, 특히 광대 부위에 주로 나타나는 색소질환으로 십 대부터 시작해 점차 선명해지고 커집니다. 주로 자외선 노출과 피부 노화로 발생하며 시간이 지나면 점점 더 깊고 넓게 퍼지는 특징이 있습니다. 검버섯과는 달리 흑자는 피부 내부 깊숙이 자리 잡고 있어 치료가 어렵습니다. 흑자는 초기에 정확한 진단과 치료가 중요한데요. 리팔레이저라는 최신 기술이 이를 효과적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. 리팔레이저는 강력한 냉각 전처리와 오백삼십이 나노미터의 엔디야그 레이저를 사용해 흑자를 한 번에 제거하며 부작용을 최소화하고 빠른 회복을 도와줍니다. 또한 시술 중 느껴지는 통증도 국소마취로 관리가 가능해 대부분의 환자가 편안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. 저희 은소아과에서는 흑자 치료 방법을 자세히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. 언제든지 편하게 방문해주세요.